안녕하세요. 천천히 부드럽게 달팽이입니다. 아, 오랜만에 뵙습니다. 영상을 좀 켜라는 말씀을 하셔가지고 아무 얘기라도 좀 켜서 나눠달라는 얘기를 좀 하셔서 뭐 그래 볼까 생각이 좀 듭니다. 아, 제 복장이 되게 웃기죠? 오늘 되게 바빴거든요. 오늘 되게 바빴는데 아이랑 놀아줄 시간이 이렇게 스케줄을 보니까 계산이 나오지 않아가지고 아이 학교 데려다주고 <laughs> 데리고 오는 길에 제가 아이 데리러 갈 때 그냥 이 옷을 입고 그냥 코트를 입고 갔습니다. 그래서 아이 데려오고요. 집에서 그냥 이 복장으로 계속 돌아다녔어요. 그럼 아이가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러면 애랑 놀아주면서 애 좀 웃음을 이렇게 올려줘야 되는데 면역 시스템의 척도로 아이의 웃음을 보셨나요? 이거 제가 척도로 항상 알려드리잖아요. 아이를 웃겨야 되고 그냥 혹은 재미있게 이야기하고 혹은 재밌는 얘기가 아니더라도 이야기를 하면서 연결이 되어야 되는데 애를 학교에서 데려오고 난 뒤에 제 스케줄을 보니까 도저히 오늘 이야기를 많이 나눌 수 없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얘가 그냥 내 존재함으로 그냥 웃을 수 있게 하려면 제가 예전에 워크숍에서 말씀드리고 이야기 나눴던 거, 이런 옷 하나 한, 한 개 정도 혹은 한 개 하다가 좀 지루하면 한 두 개 정도 다른 거 하나씩 사가지고 입고 그냥 하루 종일 돌아다니시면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그때 이런 옷 사신 분도 있죠. 이 옷 입고 있으니까 애가 하루 종일 웃는다고 별로 해줄 게 없다고. 맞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옷을 입고 좀 돌아다녔습니다. 이 옷을 돌아다니, 입고 돌아다니고요. 또 방금 전에 이제 마인드풀니스 수업을 삼십 분 동안 했는데 이 옷을 갈아입을 순간 <laughs> 시간조차도 오늘 좀 없었어요. 그래가지고 이 옷을 입고 그대로 마인드풀니스 수업, 어, 동작하는데 문제는 없죠. 그래도 모두 좀 미소가 지어지셨을 거고.